네, 여러분, 제가 오늘 진짜 풀옵션을 한번 경험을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올뉴 케이 세븐은 이천십육 년식이랑 이천십칠 년식이랑 가격이 좀 나뉩니다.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천십육 년에는 얘가 나왔어요. 십육 년에 출시를 하고 보니까 어, 얘네가 왜 자꾸 엘이디 라이트 같은 고급 옵션들을 막 넣지? 라는 생각을 했는지 십칠 년도에 바로 한번 살짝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쳤습니다. 십육 년식은요, 보면은 여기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예요. 두 발이 들어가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고 깜빡이를 켜면은 여기서 깜빡깜빡거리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얘는 세 발이네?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고 깜빡이를 이렇게 예쁘게 라인으로 켜줍니다. 요런 부분 하나 있고요. 오늘 제가 풀옵션의 기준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요거는 지금 아직 상품화가 안 된 차더라고요. 보면은 그냥 우리가 아는, 우리가 흔하게 봤던 얘도 옵션이 지금 거의 풀옵션급이에요, 십육 년식에서는. 근데 요런 실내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가 다른지 아시겠나요?
브라운?
아이, 옆에 조금 더 보면은 뱀, 뱀 한 마리 있잖아요. 그쵸? 요런 거 이렇게 퀄팅을 싹 박음질을 막 해줬다는 거죠, 가죽에다가. 요런 부분, 그러니까 사소한 부분만 보셔도 하나하나 다를 건데요. 천삼백만 원대의 십칠 년 이후 모델 풀옵션은 진짜 보기 어려우실 거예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진짜 풀옵션입니다. 제가 소개한 두 가지 옵션에 몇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유보 기능, 원격 시동을 걸 수 있는 유보 기능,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크렐 사운드 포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케이 세븐에서 풀옵션을 찾으시는 분들, 오늘 이게 풀옵션의 기준이 될 거니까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은 저희는 진짜 하나부터 끝까지 다 비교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용도 이력 또한 없다는 점. 그래서 얼마냐? 천삼백육십만 원에 가지고 나왔어요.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풀옵션이라고 해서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대에 삼 점 삼 노블레스를 보셨을 수 있는데 십육 년식일 겁니다. 십칠 년식은 그랜저 십삼 년식, 십오 년식 가격이 다르듯이 올뉴 케이 세븐은 옵션이 들어갔다는 전제합니다. 십육 년식과 십칠 년식의 가격이 나뉘어요. 저같이 차를 잘 아는 사람이 봤을 때는 겉보기에도 오, 엘이디 십칠 년식 이상, 오, around view, 반자율주행, 파노라마 선루프, 야, 안쪽에 크렐 사운드만 있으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있으면 풀옵션이겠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앞쪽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려봐 볼게요. 요 깜빡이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라인으로 나오는 점, 이게 십칠 년식 이후 모델인 거 기억해 주시고요. 전방 감지기, 전방 카메라, 반자율주행 레이더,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엘이디 헤드라이트까지 여러분이 앞쪽에서 볼 수 있는 올뉴 케이 세븐의 풀옵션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근데 제가 아까 검수할 때 보니까 타이어가, 여러분 이게 타이어가 네 짝이 다 마제스티 나인 타이어예요. 요게 차를 아시는 분들이 선택하는 타이어입니다. 왜냐면은 미쉐린 타이어 끼면 좋죠. 근데 한 짝당 삼십만 원씩 네 개 바꾸면 막 백이십만 원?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이 마제스티 나인 타이어가 금호 타이어에서 굉장히 좋은 축에 속하는 가장 좋은 타이어 중에 하나거든요. 가성비로 너무나 좋아요. 제가 전차에 실제로 끼웠던 이 마제스티 나인 타이어가 다 절반 이상 남아있어서 한동안 타이어 교체하실 필요도 없고 좋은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 요래서 좋은 거예요. 자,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외판 검수해봤는데 커다랗게 보이는 스크래치가 없더라고요. 조수석 쪽은 딱히 없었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스크래치 살짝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뒤쪽 굉장히 깨끗했고요. 전동 트렁크 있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풀옵션이니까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트렁크 안쪽 공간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랑 수리 흔적 없는 부분까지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었어요. 자, 운전석 쪽도 제가 검수를 끝내놨는데 여기만 봐주시면 돼요. 어디였냐? 여기다. 전차주분이 여기 콕이 생겨가지고 콕에다가 문콕 부펜 처리까지 다 끝내놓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외판 상태 그냥 한번 싹 찍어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커다랗게 보이는 부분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중고차니까 보일 수 있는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감안을 해주시면 된다. 자, 이 열 공간 시트 컨디션만 봐주시면 됩니다. 당연하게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 진짜 너무나 좋고요. 추가적으로 뒤쪽에서 가져갈 수 있는 옵션, 윈도우 커튼, 리어 커튼, 열선 시트, 볼륨 컨트롤러, 조수석의 walk-in 시트까지 이 다섯 가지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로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로 옵션이 너무 많아서 몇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후측방 경보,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다 들어가 있어요. 벌써 몇 가지, 한 다섯 개 소개해드렸나요? 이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진짜로 정말 가져가기 어려운 두 가지 옵션이 뭐냐면요, 이 반자율주행. 요 연식대에는요, 반자율주행이라는 기능을 여러분들이 많이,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많이 생각하셨던 분이 없어요. 운전을 무조건 내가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였기 때문에 요 옵션을 선택하신 분이 굉장히 적고요. 제가 전 차에서 이걸 써보고 이번 차를 고르는 기준이 뭐였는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진짜 편해요. 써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외제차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별로예요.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시속만 표현을 해주는 게 아니라 단속 카메라나 경로 안내까지도 도와주기 때문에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진짜 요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굉장히 올뉴 k7 그랜저 아이지에서는 가장 좋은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이런 재질도 일반 재질 아니에요. 스웨이드로 들어가 있고요. 유보 기능, 원격 시동 가능하고요. 대시보드 깔끔하죠. 자, 요 순정 내비 들어가는 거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당연한 거니까. 이거 보면은 around view 포함이 됩니다. Around view 기능에 전방 카메라 놓게 되면, 이렇게 드라이브 놓게 되면 전방 카메라까지 포함이 돼요. Around view 고급 옵션이죠. 근데 풀옵션이기 때문에 사실 당연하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보게 되면은 풀 오토 공조기 시원한 바람 잘 나옵니다. 크렐 사운드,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요 크렐 사운드를 실수하시는 분이 많아요. 풀옵션이라 그래가지고 샀는데 크렐 사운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면 알아볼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요거나 스피커에 붙어있는 요 작은 레터링 하나, 요거밖에 없어서 차를 사고 보니까 사운드가 없는 거야. 이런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 있다. 볼륨 한번 들어보면
나온 상국이가
네, 사운드 너무 좋아요. 자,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 포함이 되면서 이쪽 보게 되면 이 구 컵홀더와 함께 이렇게 양통풍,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요 정도 되면 사실 기본 옵션이죠. 드라이브 모드 변경, 요 버튼이 빠지기가 쉬워요. 요게 뭐냐면 뒤쪽에 전동 리어 커튼이 들어가요. 이렇게 이 열에서도 풀옵션, 일 열에서도 풀옵션, 밖에서도 풀옵션. 이게 진짜 풀옵션입니다. 요 정도 돼야지 이 가격에 나오 가져가시면 내가 이 차를 이 가격에 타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가격에 가지고 가면서 이만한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는 차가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이 정말 실제로 들어요. 제가 지금 여기 중고차 단지니까 이렇게 싹 둘러봐도 이만한 옵션 다 챙길 수 있나? 그런 차 몇 대 보이죠? 당연히 다 보이는데 가격까지 감안했을 땐 이만한 가성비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에 구입하실 수 있는지 우측 하단 보시면 저희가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